지금 이 자리에 우리 그 방구석 아티스트 2회 보시면은 싸이 닮은 꼴로 우승하신 분이 계세요.
네네네. 네네네네네. 아, 그분 오셨어요?
그분 지금 여기 오셨다고 들었는데 잠깐만, 일단 손 들지 말고 챔피언 할 때 맞춰서 일어나서 춤추시면 돼요.
오, 진짜요?
음악 주세요. 좌우로 흔들어 소리지. 오케이, 모자 벗고 음악이 비치는 네가 챔피언. 모자 벗고 안경 벗고 챔피언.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이 비치는 그렇지. 인생 즐기는 네가 챔피언.
아, 우참하는 것도 싸이 형 같아요.
박수!
자, 4위 한번 가볼게요.
4위 4위 Come on! 부석순 파이팅!
부석순의 파이팅!
출발!
이영지!
다시! 해야지, 파이팅! 해야지! Give it up now! Give it up now! 파이팅! 파이팅! 우리 부석순! 파이팅 해야지! 파이팅 해야지! 파이팅 해야지! 파이팅 해야지! 파이팅 해야지! 파이팅 해야지! 파이팅!
예, 지금 퇴근하는 거예요. 이제 저렇게 퇴근하는 겁니다. 지금 옷 갈아입고 오셨잖아요. 퇴근길에 그대로. 어이구, 어이구. 아니 퇴근길에 어떻게?
왜? 안녕하세요.
네, 처음 뵙고
아, 안 갔어요? 네? 네?
너무 좋아한대요.
너무 좋아해요.
감사합니다. 아, 아직 안 가셨어요.
야. 아, 이제 가려고.
아, 네, 안녕히 가세요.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네, 아, 영지 씨 빨리 보내드려야죠.